오늘도 찾아온 현우 신비한 세상. 오늘 한번 텐트에서 세 박스인 과자를 한번 먹어볼 거예요. 이 과자들은 우리 엄마가 저 형아랑 같이 나눠 먹으라고 가져와 줬고요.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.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. 한 박스 개봉. 박두. 개봉 박두. 와, 잠깐만, 이게 몇 박스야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, 12개예요.
보여주세요.
엄청 많아요. 와, 이게 아무리 조그맣다 해도 이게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하나 뜯어봐.
하나 뜯어볼게요. 아, 뜯어주세요. 오늘 과자로 밥을 해도 되겠는데?
냄새 좋다.
이거 나 처음 먹어보는데? 맛있다.
빨리
안에 딱딱한 초코 같은 게 있어요.
같이 먹으라고.
와, 이게 보이는 데에서는 과자가 있고 밑에 있는 데는 여기 안에 있는 거는 딱딱한 초콜릿 같은 게 있어요. 이 과자가 진짜 맛있네요. 한 박스 드릴게요.
이건 내 거야.
이건 내 거야. 형아! 내가 형아한테 한 개 줬으니까 나도 한 개 줘.
그건 그때고 이건 지금이야.
아이고. 아니야. 형아, 저기 있는 거 아까 있는 거.
형아, 여기다 방귀 꼈어.
아니, 이건 뭐래.
어? 초코 세링볼? 초코 세링볼이 이게 무슨 과자죠?
초코 써니볼.
아니. 초코 써니볼이라는 과자가 있네. 이 과자를 알린다면은, 이 과자를 안다면 댓글로 많이 써주세요.
아, 안 잡혀. 이 똥이다.
맛있어.
큰 박스는 뭔가요?
똑같이 초코 써니볼.
제가 줬어요.
아,
근데 제가 이거 한 개 줬는데 형아 안 줘요.
큰 박스, 큰 박스.
야, 큰 박스는 아빠 드릴게요.
아니야, 큰 박스 한번 열어보자고.
아, 큰 박스는, 아, 큰 박스는 다른 거네.
다른 건데?
미츠?
한번 봐봐.
미츠 미츠?
아니야. 초코 피넛 넥 뭐지 이게? 아.
앞으로 이렇게 하나 뜯어서 그것도 한번 안 안에 보여줘.
우와. 그거 운이겠지. 그냥 이거 그렇게 되는 거겠지. 운이겠지, 운.
뭐 그거 짱구, 그 초콜릿 짱구 있잖아요. 막 초코비 같이 생긴 거.
음.
아, 그 초코비.
초코비가 좀 눅눅한 맛.
아, 음.
초코비가 좀 눅눅한 맛이야.
눅눅한 맛? 맛있어? 근데?
초코비랑 맛이 같는데 초코비는 이것보다 좀 더 달콤하고 바삭한데
아, 바람이 불어요.
현우도 하나 줘봐.
바람이 불어요. 아, 이건 무슨 맛이지?
초코비가 눅눅한 맛.
진짜네?
소리부터 달라.
와.
아까 초코 써니볼이랑은 응? 바삭바삭함이 다르지?